구십구 퍼센트가 식단만 바꿉니다. 그래서 실패해요.
엥? 식단 말고 뭐가 더 중요해요?
바로 식사 시간표예요. 잘못 먹는 시간이 살을 키웁니다.
연세대 연구에 따르면 아침을 거르면 대사율이 구 퍼센트 감소하고 밤 구 시 이후 먹으면 지방 저장률이 일 점 오 배 높아집니다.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요.
헐, 그럼 전 맨날 밤 열 시에 밥 먹는데요.
그게 바로 체중이 안 빠지는 이유예요.
인체 대사는 낮에는 소비, 밤에는 저장 모드로 전환됩니다. 그래서 식사 리듬을 맞추는 게 진짜 핵심이에요.
식단보다 먼저 시간표를 잡으세요. 아침 일곱 시, 점심 열두 시, 저녁 여섯 시 일정하게.
그럼 굶지 않아도 살이 빠질 수 있다는 거네요.
정리합니다. 아침 결식은 대사 꺼짐. 밤 늦은 식사는 지방 저장. 일정한 리듬이 진짜 다이어트예요.
리듬이 바뀌면 몸이 달라집니다. 한입만 바꿔도 내 몸은 달라진다.